아, 아니 괜찮습니다. 이거만 할게요. 저 그러면 예, 수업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리번호 삼 번입니다. 수업 시간 수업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어, 다 같이 어, 우리 수학 수업 같이 나가보도록 할 거예요. 자, 수학책 백삼 페이지를 같이 펴주고요. 수학 노트도 우리 옆에 같이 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은 어, 부등식에 대해서 몇 가지 한번 배워볼 건데요. 선생님이 몇, 이 한 가지 부등식에 대해 적어볼게요. 자, 이 차, 요 이 차 부등식인데, 아, 우리 이 이 차 부등식이 어, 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라는 식이 있어요. 어, 이 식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참이 될까요? 어, 은지가 한번 얘기해보고 싶다는데요. 아, 이 식은 모든 x에 대해서 어, 참이 되지는 않는데요. 지금 은지가 뭐라고 얘기했느냐면은 바로 x가 요 식을 인수분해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 사이가 되어서 x는, x는 마이너스 일, 아, 일과 이 사이에서는 사이에 있는 값이면, 아, 사이에 있으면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요 구간 내에서는 아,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했, 했어요. 네, 이렇게 이 차 부등식을 해결할 때는 어, 성립하지 않는 그런, 어, 값도 있게 되는 거겠죠? 그런데 이런 식을 한번 우리 생각해 볼게요. x제곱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라는 식. 이 식은 위의 식과 좀 차이가 있나요? 어, 우리 영수가 얘기해 보고 싶대요. 음. 아, 밑에 식은 x에 어떤 실수를 집어넣어 주어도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었대요. 그렇죠. 왜냐하면 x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나오기 때문이었죠? 아, 맞아요. 그리고 또 선생님이 이런 식도 한번 써볼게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라는 식. 자, 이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식도 어떨까요? 어, 우리 희철이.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실수가 들어가더라도 이 엑스 마이너스 삼도 실수가 되기 때문에 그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서 아, 모든 실수에 대해 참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었죠. 네, 그래서 우리가 배울 오늘 아, 바로 이런 식들, 즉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그런 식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줄 거냐면 바로 절대 부등식이라고 불러줄 거예요. 뭐라고 불러준다고요? 네, 절대 부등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처럼 아, 이 절대 부등식은 뭐냐면 절대 부등식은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는 그런 부등식을 말해주는 거예요. 절대 부등식. 요런 녀석처럼 절대 부등식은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는 식을 말해요. 자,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 아까 전에 우리 읽었었는데 아, 뭐냐, 뭐였냐면은 바로 이 모든 이 절대 부등식의 의미를 우리 이해하는 것과 간단한 절대 부등식을 증명하는 요 두 가지였어요. 그래서 첫째로 바로 절대 부등식, 뭐냐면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하는 부등식에 대해서 배워졌는데, 이제 두 번째 절대 부등식을 우리가 증명해 보는 그런 과정을 거쳐볼 거예요. 근데 어, 우리 이 절대 부등식을 증명하는 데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실수의 성질이 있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이 어, 칠판에 적어줄 테니까 우리 수학 노트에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실수의 성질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볼 건데요. 자, 에이비가 실수일 때, 에이비가 실수일 때 첫 번째로 A랑 A가 B보다 크다는 것과 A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크거나 크다라는 것은 서로 필요충분 조건의 그런 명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A의 제곱은 영보다 항상 어때요? 그렇죠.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어, 실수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 그리고 두 실수의 제곱의 합이 마찬가지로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양수에 대해서 어, a제곱, A가 B보다 크게 되면은 그러면 a제곱은 b제곱보다 a제곱은 b제곱보다 어떻다고요? 그렇죠. 더 큰 값을 갖게 된다. 우리 요 네 가지 실수의 성질을 가지고 부등식, 절대 부등식을 한번 증명해보는 시간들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문제 일 번 한번 우리 선생님이 아까 자료 나눠드렸, 나눠줬는데 이 문제 일 번을 한번 이 실수의 성질로 해결해 볼게요. 네, 아주 잘 해결해 주었죠? 자, 이렇게 문제 일 번을 우리가 해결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문제 이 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이 문제 이 번은 바로 요거예요. 문제 이 번을 선생님이 칠판에 한번 적어보면은, 자, A와 B가 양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A와 B가 양수가 주어져 있는데, 어, 구하려는 것은 뭐냐면 이분의 A 더하기 B라는 값이 루트 어, A, B라는 어, 값보다 크거나 같음을 한번 보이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요거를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줄 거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풀고 그리고 한번 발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음, 영희. 어, 영희가. 그렇지. 어, 어떻게 해줘? 선생님이 방금 전에 언급했던, 그렇지, 실수의 성질. 몇 번을 쓰면 될까? 한번 고민해볼까? 어, 실수의 성질. 한번 고민해볼게. 음, 영철이. 어, 영철이 벌써 다 해결했어. 아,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어, 요 부분, 요 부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네, 우리 친구들. 아, 지금 보니까 아주 우리 다들 잘 해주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요 문제 이 번을 한번, 어, 풀어볼 친구 있을까요? 네, 영희가 나와서 한번 풀어보고 싶다고 하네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영희의 풀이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네, 우리 영희가 아주 적극적으로 잘 발표를 해주었어요. 영희에게 우리, 어, 칭찬 스티커 하나, 예, 줘도 되겠죠? 네, 아주 열심히 해줬으니까 칭찬 스티커를 줄 거예요. 자, 영희는 지금 이렇게 해결해 주었어요. 이 시-, 부등식을 보이, 보이려면은 요 실수의 성질 첫 번째를 이용해야 되겠대요. 그래서 이분의 a 더하기 b가 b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를 계산을 해주고 싶다고 하였어요. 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영희가 이렇게 전개를 해줬더니 이분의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더하기 b라고 이렇게 적어주었죠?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결국엔 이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 돼요. 어, 두 값을 빼준 값이 이분의 실수의 제곱이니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식을 얻어낼 수가 있게 어, 되었다라고 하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찾아내려고 하는 식, 자, 두 식을 빼주었더니 영보다 커지니까 요 일 번에 의해서 이분의 a 플러스 b는 루트 에이비보다 더 크거나 같다라는 성질을 얻어낼 수가 있었어요. 아주 잘 해주었죠? 아, 맞아요. 어, 근데 혹시 이 영희의 풀이에서, 어, 뭔가 좀 더 추가로 설명해주고 싶은 거 있나요? 네, 우리 희철이가 지금 손을 번쩍 들어줬는데, 음, 등호가 성립하는 조건이 뭔지가 궁금하대요. 등호가 언제 성립을 할 건지 혹시 이것도 발표해볼 친구 있을까요? 등호가 성립할 때의 조건. 아, 우리 서, 아까 질문을 했던 희철이가 나와서 한번 얘기해보겠대요.
네, 희철이가 아주 설명을 잘 해주었죠? 아, 지금 선생님이 희철이의 설명을 보완해보면은 희철이가 이렇게 얘기해줬어요. 자, 요 영이의 식에서, 요 영이의 세 번째 식에서 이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 영일 때를 찾아주면 된대요. 그래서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영인 지점을 찾아주면 되니까 요거에 의해서 a가, a는 b일 때 등호가 성립한다라고 설명해 주었죠? 아주 예, 잘 아, 설명해 주었어요. 우리 잘 설명해 준 희철이에게도 선생님이 칭찬 스티커를 하나 네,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어, 이 문제 이 번을 어, 해결해 보았어요. 어, 양의 실수, 어, 양수 에이비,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분의 a 더하기 b는 루트 a, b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사실 우리 요 식은 굉장히 이 중요한 식이 되겠어요. 요 앞에 왼쪽에 있는 식은요, 사실 이름이 있어요. 이분의 a 더하기 b는 산술평균이라고 우리가 부르고요. 루트 에이비는 기하평균이라는 명칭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부를 거냐면 산술기하 평균에 대한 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그림으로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이 나눠준 자료에 어, 반원의 그림이 있어요. 그 반원 속에 있는 이 이분의 a 더하기 b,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산술 평균을 한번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루트 에이비, 기하 평균을 한번 찾아보는 시간 모둠별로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자, 모둠별로 가질 때 선생님이 요 원 하나 그리고 한번 돌아가다니 볼게요. 네, 지금 모둠별로 아주 활발한 토의가 이루어지고 있네요. 아, 그러면 한번 선생님이 돌아다녀 볼게요. 음, 어, 발견했어요. 어, 삼 모둠에서 그렇지. 아, 그 부분을 발견해서 아, 유레카. 어, 예. 좋네요. 네. 아, 우리 친구들, 이 반원 속에 숨겨있는 아, 이 절대부등식의 의미를 지금 잘 찾아주었어요. 많은 친구들이 찾아주었는데 한번 요 내용을 발표해볼 모둠이 있을까요? 네, 일 모둠에서 나와서 한번 발표해보고 싶대요. 일 모, 일 모둠에 네, 모둠장 은영이가 나와서 발표하겠대요.
네, 은영이가 아주 잘 설명해 주었죠. 아, 네. 지금 어떻게 은영이가 설명해 주었냐면, 자, 우리 일 모듬 은영이의 설명 들어볼게요. 아, 들어봤는데요. 아, 선생님이 보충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지금 요 원에서, 이 원에서 요 길이를 A라고 하였어요. 그리고 요 길이를 B라고 이렇게 하였어요. 그렇게 되면 이 에이오의 B, 에이오의 길이를 우리가 어떻게 찾아줄 수 있겠냐면은 지금 일 모둠에서 요 길이를, 에이오의 길이를 요 A 더하기 B의 이분의 일을 해준 이분의 A 더하기 B라고 해 주었죠? 네, 아주 잘해 주었어요. 그래서 에이오가 이분의 A 더하기 B라고 하였어요. 그리고요, 어, 삼각형의 지금 닮음의 성질을 어, 사용하였다고 하였죠? 여기 요 값을 우리가 M이라고 이렇게 하였는데요. 어, 지금 보니까 어떻게 얘기했냐면 어, 삼각형 비씨엠과 삼각형 비씨엠과 삼각형 디씨엠은 어, 삼각형 씨디엠은 서로 닮음이 된대요. 삼각형 씨디엠이 서로 닮음이 되기 때문에. 왜 닮음이에요? 네, 아, 왜 닮음이 되냐면 지금 이렇게 설명해 주었죠? 요 한각을 요 동그라미라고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한각을 X라고 한다면 요 원에서는 원에서는 요 각이 구십 도이기 때문에 원에서는 요 각이 구십 도이기 때문에 나머지 요 각이 동그라미가 되고 그리고 요 각은 X가 됨을 알 수 있대요. 그래서 두 삼각형은 무슨 닮음? 그렇죠. 에이에이 닮음이죠. 이렇게 에이에이 닮음인데 요 삼각 어, 닮음 B에 의하면 어, 비엠 대 비엠 대 어, <clears throat> 씨엠은 비엠 대 씨엠은 씨엠 대 디엠이라고 네, 하였어요. 그래서 씨엠의 제곱은 씨엠의 제곱은 비엠 곱하기 씨엠이 된다고 하였는데 이 값이 바로 에이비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네, 따라서 씨디엠은 루트 에이비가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해 주었죠. 씨엠의 길이가 루트 에이비가 된대요. 그래서 우리 일 모듬 친구들이 어떻게 설명했냐면, 자, 여기 C를 아무리 이렇게 움직여 봐도 A 쪽으로 가까이 움직여 보아도 이 루트 에이비는 이분의 A 플러스 B보다는 작은 값을 갖는데요. 그렇죠? 이 반원 안에서 삼각형의 높이가 아무리 높아봤자 요, 이 반원의 반지름보다는 작을 거래요. 그래서 요 식이 성립하는 것을 이 그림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하였어요. 그러면 언제 이렇게 또 등호가 성립하게 되는 걸까요? 예, 요거는 우리 이모듬에 나와서 한번 등호 성립할 때를 얘기해 보겠대요. 자, 이모듬 발표를 들어볼게요. 네, 아주 잘 얘기해 주었죠? 지금 이모듬 친구들은 어떻게 얘기해 주었냐면, 자, 등호, 등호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등호가 성립할 때는 지금 반지름이, 반지름이, 어, 바로 씨엠의 길이가 돼야 한대요. 그러니까 에이엠이, 즉 씨엠이 돼야 되는데, 자, 요거, 요럴 때 에이엠이 씨엠이 될 때, 즉 M이 오가 되는, 되기 때문에 비오가 오디랑 같대요. 따라서 A가 B일 때라고 이렇게 이모듬에서 설명을 잘 해주었죠. 네, 우리 일 모듬, 이 모듬 아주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해줘서 예, 너무너무 어, 칭찬, 아, 칭찬해요. 네. 자, 이렇게 우리 문제 이 번에 나왔던 요 부등식이 있었죠. 이분의 A 더하기 B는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 부등식이 이렇게 이 그림으로도 도형으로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성질을 살펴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 뭐였어요? 네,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요, 네, 절대 부등식의 의미였어요. 절대 부등식은요, 모든 실수 x에 대해 항상 참이 되는 식, 그 식을 절대 부등식이라고 하였고요. 우리 여러 가지 문제를 통해서 절대 부등식이 성립하는 것들을 증명을 해볼 수가 있게 되었어요. 특별히 우리가 이렇게 더 중점적으로 살펴본 것은 산술 평균, 기하 평균, 그래서 산술 기하 평균에 대한 이 식에 대해서 그림으로도 또 식으로도 이렇게 해결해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선생님, 저 먼저 피드백 드려도 될까요?
네.